얼마전 이영자 보쌈무김치 너무 맛있어 보여서 만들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제 보쌈, 수육, 족발 먹을 땐 이 무김치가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재료도 만드는 법도 간단하니 만들어 볼까요? 시장에서 제주 월동무를 사왔어요. 제주 월동무는 매운맛이 덜하고 아삭하고 달큰해서 봄에 무김치 담가 먹기 좋아요. 무는 껍질을 벗기고 씻어서 0.7cm 정도의 두께로 슬라이스한 후 0.7cm 정도의 두께로 길게 썰어주세요. 너무 두꺼우면 절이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고기랑 먹기 불편해요. 볼에 물을 담고 천일염 2T, 물엿 100g 5바퀴 정도 둘러줬어요. 물엿으로 절여주는 게 포인트더라고요. 잘 버무려서 2시간 절여줍니다. 절여지는 동안 쪽파 한 줌 5cm 정도의 길이로 썰어주고 같이 먹을 고기 준비해요. 보쌈을 삶아도 좋고 삼겹살을 구워도 좋고 저는 순살족발 사왔는데 냉장고에 넣었다가 얇게 슬라이스 해주니 썰기도 좋고 냉족발 맛있더라고요. 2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무도 부드러워지고 절임물이 많이 나왔어요. 절임무는 헹구지 않고 그대로 물기를 짜주세요. 먼저 무에 고춧가루 4티를 넣고 버무려서 빨갛게 물이 잘 들게 해줍니다.
나머지 양념 고춧가루 3T, 꽃게 액젓 2T, 새우젓 0.5T, 다진 마늘 1T, 다진 생강 0.3T, 물엿 1T 넣고 쪽파 넣어 버무려주세요. 꽃게 액젓 말고 다른 액젓 아무거나 괜찮아요. 통깨 솔솔 뿌려주세요. 저는 고기 잘라서 바로 먹었는데 하루 숙성해서 먹으면 더 더 맛있어요. 무 한 개가 순삭. 무 더 사러 가야겠어요.